주변을 둘러보며 공받는 벤제마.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멋진 한판 승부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
아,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기회를 엿보는 라모스. 벤제마. 아, 크로스 타이밍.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네, 저렇게 어림없는 슈팅을 하는 선수는 아닌데요. 아, 조금만 집중했으면 좋겠네요.
카제미루, 자, 좋은 움직임. 카르바할이 전개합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토니 크로스. 움직이는 멘디.
아, 좋습니다. 아주 타이밍 맞게 잘 끊으러 들어갔습니다.
공 잡는 벤제마. 안토니오 리디거의 태클. 모드리치의 볼터치. 토니 크로스. 자, 지금 옵사이드죠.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아, 그렇습니다. 저런 상황일수록 라인을 또 잘 봐야죠.
밀리탕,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측면 수비와 중앙 수비가 가능한 브라질리언 수비수 에데르 밀리탕.
맞습니다. 원래는 오른쪽 수비를 예전에 많이 봤었죠.
네.
그리고 최근에 센터백도 보는데 앞으로가 사실 더 기대되는 그런 센터백입니다.
공 넘겨받는 호날두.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열렸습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공 걷어냅니다. 밀리탕.
아, 밀리탕 잘 걷어냈어요.
아, 또 한 번의 코너킥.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몸싸움인데요. 양측 좋은 공격입니다. 크로스의 터치. 로빙 패스 실패. 모드리치의 볼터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조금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모드리치의 볼터치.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호드리구를 거쳐갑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발베르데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적절한 패스로 계속 이어가려 했습니다만 결국 끊기고 맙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적절하게 호드리구가 받아줍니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비니시우스가 공 잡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공 받는 벤제마. 그렇습니다. 벤제마.
자, 크로스 올렸어요.
가레스 베일! 골이 되는 듯 했습니다만 골라인 아웃입니다. 옆으로 살짝 빠져나가는 헤딩 슈팅.
네, 지금 돌려놓기는 잘 돌려놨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관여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기회를 엿보는 라모스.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멘디의 터치. 페를랑 멘디, 피지컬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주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또 기술도 좋죠. 그리고 활동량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측면 수비로서는 뭐 상당히 잠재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전반전이 0. 전반전 같이만 경기하면 저는 하루에도 5경기도 중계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만큼 좀 지루했다는 얘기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선수들 off the ball 움직임이 조금 활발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조기회. 간판 위기를 모면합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야, 최후의 보루 바로 태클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골 가뭄을 넘어서 슈팅 가뭄입니다. 안중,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멘디가 동료를 바라봅니다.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공 잡는 카제미루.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모드리치. 자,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자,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찬스죠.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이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정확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골이군요.
아, 정말 이 슈팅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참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밀리탕에게 공이 전달됐습니다. 볼터치하는 발베르데. 자, 카르바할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아, 좋은 패스예요.
찬스 나오고 있어요.
자, 골키퍼가 골킥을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모드리치의 볼터치. 페페의 터치. 호날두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라모스. 세르히오 라모스, 우리 팀 박스나 상대팀 박스에서나 어디서나 위협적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수비수이긴 하지만 공격수로 성장을 했어도 최고의 선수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호드리구죠. 수비수를 벗겨내지 못하는군요. 드리블 실패입니다. 공 바깥으로 나갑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카르바할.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 파울이죠. 자하, 카르바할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렇습니다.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84분 지났습니다. 6분 남았습니다. 반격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는 좋은 기회, 결정적 기회. 경기 막바지 극장 동점골.
해냈습니다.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기어코 보상을 받아냈어요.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자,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프리킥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자, 대기심이 3분 인저리 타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예상됐던 인저리 타임 3분이죠.
비니시우스 주니어, 다니 카르바할 공 잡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공 받는 벤제마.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대에 득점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종료시킵니다.